우와, 신맵이에요, 신맵. 무려 신맵이라고요? 미디어 토닉이 신맵을 낼 줄 안다고요? 이봐 친구, 신맵이 나왔다고. 신맵이 나왔어 친구. 신맵이 나왔어요 여러분. 다들 소리 벗고 빤스 질러. 그럼 바로 가보자고.
신맵 이름 달콤한 도둑들. 도둑은 술래 몰래 사탕을 집어서 총 12개를 통에 넣어야 한다. 술래에게 잡히면 감옥에 들어가게 된다. 가운데 버튼을 눌러 감옥에 갇힌 친구들을 풀어줄 수 있다. 시간 안에 사탕을 다 넣지 못하거나 술래에게 모두 잡히면 실패. 수호자는 도둑이 사탕을 다 넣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. 도둑을 잡아서 감옥에 다 넣거나 제한 시간 안에 도둑들이 사탕을 다 넣지 못하게 만들면 승리.
우와, 내가 도둑? 사탕 어디 있어? 오, 찾았다.
야, 숨어.
헉, 술래잖아. 휴, 걸릴 뻔했네. 미친 깜짝이야. 꺼내줘 친구들. 아, 달다 달아.
거기서 이 도둑놈아.
응, 절대 안 되지.
오기만 해봐라. 다 잡아버릴 거다. 안녕 친구.
Hi.
우리 잘해보자고.
오케이.
나 좀 잘하지?
와, 너 좀 친다.
에휴, 못된 도둑놈들. 물에 빠뜨려 놓으면 눅눅해서 안 가져가겠지? 너희 자식 다 보인다고. 어? 내 이름표 어디 갔어? 내 이름 돌려줘. 나오고 싶지? 그치만 너네는 이미 졌다고? 어, 이게 아닌데. 이 못된 도둑들, 내 사탕 넘보지 말라고. 건방진 녀석 어림도 없지? 너 일로와, 다 봤어. 어허, 이거 큰일 났네. 기다려 친구들, 내가 금방 풀어줄게.
올 수 있으면 와보라고.
아, 잡힐 것 같은데.
여기 있다.
친구들, 내가 사탕 가져왔어. 다들 나랑 같이 사탕 훔치러 가자고.